우린 알려줄 거야. 책에서 배우지 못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네가 열정적일 준비만 됐단 말이지. 준비됐어? 우린 보여줄 거야. 너네가 가진 꿈틀거리는 잠재력을. 우린 경험하게 할 거야. 어떤 세상에서도 너네가 당당할 수 있도록 말이야. 그래서 우린 두잉할 거야. 두잉은 이런 거야. 학년에 구애받지 않고 네가 원하는 수업을 원할 때 듣는 거. 바로 무학년이라고 하지. 또 두잉은 이런 거야. 틀에 박힌 학습에서 벗어나서 진짜 네가 경험할 수 있게 하는 거. No teaching 교육이라고 하지. 그리고 두잉은 숫자로 네 가치를 판단하지 않을 거야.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서 숫자는 의미가 없거든. 우리는 네가 가진 진짜 역량을 바라볼 거야. 바로 이게 무학점 제도지. 어때? 두잉과 함께 만들어가는 너의 진짜 모습들. 설레지 않아? 근데 있잖아. 두잉에는 진짜 특별한 게 아직 남아있어. 들어볼래? 바로 두잉의 특별한 전공들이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entrepreneurship 전공이 있지. 네가 두잉에서 했던 다양한 경험들은 너를 이 시대에서 제일 가는 리더로 만들어줄 거야. 그리고 콘텐츠로 가득한 이 시대에 맞춘 유튜브 크리에이터 전공이 있지. 너는 두잉과 함께 100만 유튜버로 거듭나게 될 거야. 새로운 콘텐츠들을 직접 만들어가면서 말이야. 혹시 머릿속이 항상 색다른 생각들로 가득하진 않아? 그런 너네를 위한 디지털 공연예술 전공도 있지. 여기서는 네가 상상하던 모든 것들 다 실현할 수 있을 거야. 디지털 공연예술 전공을 선택한 순간부터 너는 진짜 예술가이기 때문이지. 자, 어때? 다양한 경험들과 특별한 학과로 이루어진 두잉. 이런 두잉에서 너의 포텐셜을 한번 뿜어내보지 않겠어?